안녕하세요, 담스예요. 할로윈데이용 뱀파이어 메이크업 준비했습니다. 이번 메이크업은 현아의 뱀파이어 룩을 참고했어요. 깊은 smoky eye와 툭툭 찍어 바른 듯한 red lip으로 시크한 뱀파이어가 되어봅시다. 뱀파이어가 물광 피부면 이상하겠죠? 먼저 광택감이 없는 밝은 색상의 파운데이션을 얼굴 전체에 펴발라줍니다. 창백한 피부 표현을 위해 밝은 하이라이터를 양 볼과 코, 이마 부위에 넓게 덧발라 희멀건한 피부를 만들어주세요. 현아는 눈썹을 밝은 브라운 컬러로 얇게 그렸더라고요. 눈썹 산에 각을 잡아 그린 후 가장자리는 브러쉬로 부드럽게 펴주고 아이브로우 마스카라로 눈썹의 톤을 정돈합니다. 소바색 섀도우를 넓은 브러쉬에 묻혀 이만큼 눈 전체적으로 진하게 음영을 넣을 거예요. 눈썹 아래까지 음영이 진하게 들어가도록 덧바르고 가장자리는 손으로 자연스럽게 펴주세요. 매트한 먹색 섀도우를 브러쉬를 이용해 underline에 먼저 얇게 발라주는데요. 이때 underline을 눈꼬리 방향대로 길게 빼주세요. 같은 먹색 섀도우를 손등에 살짝 털어낸 후 좀 전에 연장했던 underline 윗방향으로 넓은 음영을 넣어줍니다. 눈 앞머리 쪽에도 발라서 뒤까지 음영이 연결되도록 블렌딩해주세요. Underline은 면봉으로 눈가의 유분기를 닦아낸 뒤 그려줍니다. 아이라인 위아래 모두 블랙으로 선명하고 또렷하게 그릴 건데요. 점막 사이사이도 꼼꼼히 메워주고 윗라인은 약간 두께감이 있게 그려주세요. 붓펜 타입 아이라이너로 더 선명하게 라인을 한 번 더 그리고 눈꼬리를 아이섀도우 영역에 맞춰 자연스럽게 빼서 그려줍니다. 속눈썹은 눈 중앙에서부터 붙이고 마스카라로 위아래 속눈썹을 꼼꼼하게 발라 아이 메이크업을 완성했습니다. 이제 레드 립스틱 바를 건데요. 먼저 브러쉬로 입술 전체에 붉은기를 얇게 펴발라주고요. 립스틱을 입술 중앙 부분에만 툭툭 치면서 얹어주세요. 입술을 벌렸을 때도 살색이 보이지 않도록 안쪽도 잘 메꿔줍니다. 이렇게 뱀파이어 메이크업 완성! 창백한 피부를 위해 블러셔는 생략했어요. 과감하게 이런 꼬맨 자국 그려줘도 좋겠죠? 이번 할로윈데이엔 시크한 뱀파이어가 되어보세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